감사합니다. 지방 분권의 어떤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이제 그런 게 왜 필요하냐, 뭐 그런 당위성을 이제 이야기를 하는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지방자치는 단체자치와 주민자치, 아니 지방분권과 풀뿌리 민주주의 이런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서 주민자치는 영국, 미국, 캐나다, 그 다음에 단체자치는 독일, 프랑스, 일본, 한국 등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영국, 미국의 어떤 철학의 특징이 개인주의, 경험론, 자유주의 막 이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는 이제 주민자치로 가는 것 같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그 이제 이 사람들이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철학이 경험론이거든요. 그 영국, 미국이 그래요. 단체 자치의 문, 하여튼 측면, 이걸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뭐 단체 자치인 것 같아요. 중앙정부가 법률적으로 위임한 한계 안에서 어떤 이제 그 단체가 자치를 하는 뭐 그런 체제라고 봐야 돼요. 묵자하고 진시황을 이야기를 하려고 한 이유는 중국의 역사의 이제 시초가 중앙 집권과 지방 분권이 이 격돌하는 걸로 이제 시작이 됐다는 거예요. 뭐 신화 이런 걸 빼버리면 실제로 구체적인 역사가 있는 건 주나라예요. 근데 이제 주나라는 출발점이 이 봉건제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봉건제라는 건 제후를 봉해서, 이제 봉, 봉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나라를 건설한다. 제후국이죠. 가산이라는 게 집안 재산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는 나라라는 게 한 집안이 소유하는 재산이다. 중국 역사를 내내 지배하고 현재도 이 독재자들 있잖아요. 이 독재자들의 이제 기본적인 발상이 이 나라는 내 재산이다. 건들지 마라. 이제 이런 거라는 거예요. 하여튼 국민이 우매하면 언제나 이런 식으로 국가를 개인 재산으로 생각하는 놈들이 나타난다는 게 이제 독재자죠. 그러니까 북한은 전형적으로 그건 개인 재산이고, 뭐, 뭐, 푸틴이라든지 시진핑도 이제 점점점 개인 재산으로 생각해 가는 과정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뭐, 에르도안도 그럴 거고, 지백과 한씨, 위씨의 연맹을, 연합을, 동맹을 한이조 동맹으로 바꾸면 되지 않냐. 그리고 지백을 공격하면 되지 않냐. 그러면 위씨는 어떻게 하냐. 내가 가서 이야기하겠다. 그래서 위씨한테 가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날 밤에 세 집안의 동맹으로 변하고 얘들이 지백을 공격을 해요. 그러니까 지백은 불시에 공격당해가지고 그냥 별로 반격도 못하고 죽었죠. 그래서 전국 칠웅 중에 이제 세 집안이 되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또 문제가 된 게 뭐냐면, 그 조양자 조씨 집안이죠. 근데 원한이 이제 한, 하늘 끝까지 맺힌 거죠. 머리를 잘라가지고 머리통을 삶아서 해골 있잖아요. 그 해골로 <laughs> 술잔을 만들어요. 하여튼 그런 게 많이, 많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그 해골 술잔 <laughs> 술 마셨는지 그랬대요. 아, 어떻게 원효대사하고 같아요. 원효대사 그냥 해골이 나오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물, 물 마셨다는 이야기가 여기 잔을 만들어가지고 술 마셨다니까요. 그 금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그 원래 정설에 의하면 그 해골 바가지 물 마셔, 마시지 않았다고 그래요. 왜 그러냐면 해골 바가지 잘 보시면 아시죠? 거기 물 안 고입니다. 그거 금가고 막 이래가지고 그냥 다 죽여버리는데, 이제 이런 잔인함, 이제 이런 게 일상화가 된 게 언제냐면 전국시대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국시대, 그러니까 싸우는 나라들의 시대인데, 이제 이 시대는 그 기본이 이제 춘추시대의 규칙을 부정하는 거예요. 이웃 나라는 멸망시켜가지고 흡수해야 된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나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냥 힘이 모든 걸 결정하는 이제 시대가 되는데, 부국강병을 하자, 이런 이야기죠. 그래서 그 중에 이제 제일 강한 나라는 서쪽 끝에 있던 진나라죠. 그래서 이제 진시황 전에 소양왕이라는 이제 왕이 있었는데, 이 진소양왕이 한 삼십 년인가를 재위를 해요. 그런데 그 삼십 년 내내 육국을 공격을 해요. 하여튼 철저하게 공격하는데, 이제 뭐 초나라는 수도가 함락돼요. 그것 때문에. 그리고 조나라도 거의 멸망당할 뻔하고, 뭐 한나라는 위나라도 멸망시킬 수 있었는데 멸망을 안 시켜요. 그러니까 차마 이때까지도 멸망시키지를 않았던 이제 그런 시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그 이제 그때 이제 유명했던 장군이 백기거든요. 근데 백기가 흰백자인데 일백백자로 봐도 돼요. 진시황의 이제 통일로 이제 완전히 전체주의적인 권위주의적 국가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제 한 명의 주인과 모두의 노예인 시대가 이제 된 거예요. 등소평이 뭐 밑에 물려주고 물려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게 선양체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태자가 반발을 해요. 그래서 반란이 일어나요. 그래서 이제 재상파와 태자파가 한 삼 년간인가 싸워요. 그러니까 이제 그 세자파에서 아마도 제나라에다가 구원을 요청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제나라는 구원해주겠다 그랬는데 뭔 생각을 했는지 아시겠죠? 저것들이 쌈박질하니까 쳐들어가서 연나라를 내가 병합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제나라가 쳐들어가서 연나라 세자, 왕, 뭐 재상 다 싸그리 죽여버려요. 그리고 이제 그걸 병합을 하려고. 아니 그 그난에도 강대국인 제나라가 또 큰 나라인 연나라를 먹으면 초강대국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나머지 다섯 나라가 반발을 해요. 야, 연나라 토해내라. 안 그러면 우리가 쳐들어간 오 개국 연합군이 와요. 합리적인 의견을 내놓았던 사람이 묵자인데, 이제 제자 백가 중에서 가장 이제 많이 그 이 무시당한 사람이 묵자죠. 지금도 중국은 묵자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진시황이 이제 대표적인 거죠. 그러니까는 다 정복을 하면 내가 막강한 이 이제 강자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역사를 보면은 그렇게 통일되면은 심각하게 약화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중국이 한 다섯 개나 일곱 개 정도로 분열돼 있을 때 중국이 강했다는 거예요. 이제 유럽은 한복판에 알프스산이 있기 때문에 각자 그냥 독립국가가 예, 예, 살 수밖에 없었다. 근데 중국은 가운데가 평원인데 바깥에가 이 이제 산맥, 그러니까 남쪽까지 다 산맥이에요. 이쪽은 이제 바다고 북쪽은 이제 사막 지역인데, 결국은 이제 그런 식으로 폐쇄된 이제 어떤 이제 지형이기 때문에 하나의 국가가 될 수가 있었지 않았겠냐, 그런 이야기인데, 그래도 저는 그게 전부는 아닌 것 같아요. 자기들의 의지의 문제지, 그게 꼭 그게 하나여야 될 이유가 뭔지.